열등감이 고대 왔네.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다. 어 뭐야, 나 mana가 없네. 피할 거 다 피했. mana가 살짝 부족한데. Oh my god, 깜짝 놀래라. 바로 11 걸릴 것 같은 이 느낌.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어이구 아프겠다. 어이구 아프겠다. 잠깐만. 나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자막 걸려 죽었다 이건.
다음 생에
어 뭐야, 이상하게 걸렸네. 뭐지 이거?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거 미드 신짜오라고 정신 나갔네. 그냥 막 들이대네. 이거 먹고 있으면 가만 안 둔다. 오호, 나는 쓸 수 없는 벽넘기를 써버린다. 열등감이 고대 왔네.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다. 야미. 자, 모데카이저씨 바보로 삽시다. 윗무빙 할 거잖아 너.
날뛰고 있습니다.
야미. 아니 이거 서포트 혼자서 이게 지금 맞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맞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또 이러네. 너 또 죽고 싶어? 된다고 생각해?
자,
조금만 더. 진짜 마지노선 이거는 거의 이거. 아 그렇지. 야미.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와, 뭐야, 귀엽다. 애인이 귀여울 줄이야.
학살 중입니다.
길인데. 어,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젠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하딘 킬.
제압되었습니다.
끌려가는 것도 신기하네. 얘 노플. 와, <laughs> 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힐량 뭐야 저거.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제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거는 해볼만 하지 않나?
처치했습니다.
좀 아파요 저 근데. 이거는 더 안 해도 되겠다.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오, 살아? 아, 까비? 아, 잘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천히 하나씩. What? 오우야. 아, 근데 저걸 못 잡아? 단단하긴 하네. 조금만 천천히. 됐다. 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쉽지 않다 이거.
아, 이거는 까비. 이 봐줘야겠. 뭐야, 조이 있다. 어? 조이 보이! 아, 그만. 도망가! 도망가! <gasps> 야, 이 진총이 안 죽은 게 다행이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노려볼만한데, 이거? 오, 나이스! 됐다. 대박. 응수면 밟아, 그냥. 나이스. 오? 아니, 건방지네? 피는 좀 깎았는데, 방금? 이게 또 무시 못하거든요, 딜이.
포탑을
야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이 없어, 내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우와, 잠깐만, 뭐야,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밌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근데 슬슬 버틸만 하죠, 초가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열받았어, 너무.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이제.